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어떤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렸어요. 단기적으로 주가가 눌린 구간을 주지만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는데 당장 오늘을 기준점으로 주가가 어떻게 된다? 재차 상승 구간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면은 오늘 이 삼성전자가 왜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지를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삼성전자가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 나와줄지, 그리고 재차 눌린 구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단기적인 눌린 구간까지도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어젯밤에 에이엠디가 어떻게 됐어요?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다고요. 반도체 지수 또한 삼 퍼센트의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죠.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미국 시장이 이렇게까지 폭등을 했다라는 건 결론적으로 삼성전자의 주가 또한 어떻게 된다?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걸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의 주가 눌림 구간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 삼성전자를 우리가 바라봤을 때 항상 박스피를 이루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이 말의 주된 원리가 뭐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항상 주가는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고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지금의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명명백백히 우리가 확인을 해보시자. 지금 이 구간이 결국은 고점 부분이다, 고점 부분이 아니다. 고점 부분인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사실상 돈을 쓰면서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주체들이 자신들의 물량들을 단 한 번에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을까요? 절대로 매도를 하지 못한다. 그리고 이전과 다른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분명한 사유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렸는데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 주가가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들이 정해져 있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함께 바라본다라고 하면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크게 늘렸고 외국인들이 크게 보유 비중을 줄였었던 구간들이 우리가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가 보세요. 오십육 퍼센트까지 외국인들이 보유 비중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현재까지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를 보유 비중을 가지고 있다고. 그럼 삼성전자를 과반수 이상 보유하고 있다는 건 삼성전자의 주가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파악해 볼 수 있는 게 결국은 외국인들이 어떻게 돈을 벌어갔는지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보세요. 실질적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는 현물을 매수를 함으로써 삼성전자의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돈을 벌어갔고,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땐 어떻게 했다? 자신들의 보유 보유 비중을 줄여가면서 풋 옵션과 그리고 공매도를 활용함으로써 어떻게 됐다? 돈을 벌어갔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전과 다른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냐? 보세요. 실질적으로 이 아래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엔비디아 에이치비엠을 공급하지 못하고 있다는 부분들이 시장에 부각받으면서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의 구간이 이전과는 다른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금리 인하로 인해서 전 세계적인 스마트머니가 풀린다, 풀리지 않는다? 풀릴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국내에서 상법 개정을 했죠. 그럼 이 상법 개정으로 인해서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어떻다? 한국 주식 시장이 엄청나게 호재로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코스피가 최근 들어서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금리 인하와 그리고 상법 개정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라고. 그러면서 동시에 이 구간에서 지금 삼성전자 내부에서 어떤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당장에 애플과 계약을 진행을 했고 테슬라와 계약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에이치비엠을 엔비디아에 공급할 것 같은 뉘앙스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고요. 그럼 상식적으로 이 아래 구간에서 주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엔비디아에 에이치비엠을 공급하지 못하고 있던 부분들이 시장에 노출받으면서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고, 뒷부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엔비디아를 에이치비엠 공급한다, 공급하지 못한다, 공급할 것 같은 분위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다? 삼성전자가 이전과는 다른 신고가 영역으로 돌파가 가능하다, 다 가능하지 않다, 가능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삼성전자만 바라볼 게 아니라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모두 다 신고가 영역에서 이전의 고점 부분을 돌파를 하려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 보여주지 않고 있다, 보여주고 있다고요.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재차 신고가를 돌파하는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겠지만 단기적으로는 또다시 눌린 구간 준다, 주지 않는다, 눌린 구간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시월 십사일 날 실적 발표가 있었죠. 근데 이 실적 발표가 있었을 때 사실상 개인들의 물량들이 엄청나게 붙어줬다, 붙어주지 않았다, 붙어줄 수밖에 없었다. 왜 그래요? 이 실적 발표가 나와주니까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요? 실적이 나와주니까 개인들의 입장에선 이전에 고점 부분을 돌파하는 강한 흐름들을 만들어낼 거라고 예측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의 물량들이 엄청나게 붙어준다. 근데 실질적으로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그러니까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주체 입장에서는 주체 입장에서는 지금의 구간에서 매도를 하는 게 나을까요? 매수를 하는 게 나을까요? 매도를 함으로써 개인들에게 물량들을 떠넘긴다, 떠넘기지 않는다, 떠넘겼다고요. 근데 지금 이 거래일 연속으로 실질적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주체가 주체가 지금 이 거래일 연속으로 어떻게 하고 있다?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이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을 엄청나게 붙어주니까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나서 또다시 상승 구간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지 않는다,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 이 내용 아시면 무조건 여러분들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에 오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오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시자. 보신다라고 하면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 메릴린치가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동시에 윗꼬리 음봉 구간이 나와주는 실적 발표가 나와주는 시점 내에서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매도를 했는지를 한번 보시자고요. 보신다라고 하면 가장 적극적으로 매도를 한 주체가 누구요? 제이피모건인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약 삼백팔십만 주를 매도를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개인들의 물량들 육백오십만 주가 붙어줬다 붙어주지 않았다 붙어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럼 다음 봉을 기준점으로 시월 십오일 날 누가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는지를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제 말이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게 모건스탠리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죠. 그와 동시에 제이피모건의 물량들까지도 나와주고 있다, 나와주지 않고 있다, 나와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당장에 모건스탠리가 어떤 레포트를 냈는지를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시월 십사일 날 반도체 겨울 경고하더니 돌변 코스피 사천이백까지 가능하다라고 사실상 모건스탠리가 이러한 레포트를 냈다 냈다 레포트를 냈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실질적으로 돈도 엄청나게 들어왔고 이러한 레포트까지도 냈다라는 건 결론적으로 주가가 큰 폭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까 만들어내지 않을까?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래요? 코스피의 상당 부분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차지를 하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다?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다? 결론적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주체 입장에서는 주체 입장에서는 지금의 구간에서 자신들의 물량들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눌린 구간을 주지만 자신들의 물량들을 한 번에 지금의 구간에서 매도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매도하지 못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 구간 만들어내고 나서 재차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 동시에 당장 어떤 일이 발생을 했다. 반도체 지수가 급등을 했다라는 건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지만 또다시 하락 구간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지 않는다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당장에 당장에 제이피모건과 함께 우리는 어떻게 하자, 매수 타점 무조건 잡아가셔야 된다. 지금의 구간에서 어설프게 개인들과 함께 매수하게 된다라고 하면 고점 부분에서, 그러니까 단기적인 고점 부분에서 매수하게 된다, 매수하지 않게 된다, 매수하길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 어설프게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동시에 제가 구독자 방도 운영을 하고 있죠. 지금 몇 분이나 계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구독자 방 천오백삼십삼 분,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니까 저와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제 개인 휴대폰 번호에 삼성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구독자 방 링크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여기에 대해서 코스피이고 나스닥이고 미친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죠. 그러다 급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이 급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이유 뭐예요? 뭐예요? 수익 청산 물량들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건데 최종적으로 주가는 또다시 상승 구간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지 않는다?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왜 그래요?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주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땐 현물 투자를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선 수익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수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반대로 지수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결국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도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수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급락 구간에서도 얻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휴대폰 번호에 지수라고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 한정에서만 제가 지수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세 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문자 같은 경우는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메이저 수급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재차 상승 구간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매도 타점이 나와준다 하더라도 매도하지 못하고 오히려 급락 구간에서 매수하거나 매도하지 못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지금의 구간에서 어설프게 매수하거나 매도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지금의 구간이 오히려 오히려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게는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제가 뭐 해드리고 있어요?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더 큰 상승 구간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고 나서 코로나 당시 역대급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거와 똑같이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 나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보세요. 대세 상승장이 나와주기 전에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상승장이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준다고요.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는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어떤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나요? 점차 점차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땐 우리 어떻게 한다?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하락 당시에도 우리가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하락 당시에도 수익을 얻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개인 휴대폰 번호 몇 번이라고 말씀드렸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간단하게 지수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하락 당시에도 어떻게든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 기회 놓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이십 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일억 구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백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이십 일만 일억 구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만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천 퍼센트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사백 퍼센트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네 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일 대 팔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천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오월 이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네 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삼월 이십일일 날 실리콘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사십칠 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